정보반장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삼 일 제이십일 대 대통령 선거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혹시 선거 당일에 일정이 있으신 분들은 사전투표를 활용하시면 좋은데요. 사전투표 일정과 사전투표소 찾는 방법, 그리고 투표장 유의사항까지 쉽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사전투표는 오월 이십구 일 목요일과 삼십 일 금요일 이틀간 진행됩니다. 투표 시간은 오전 여섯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고요. 전국 어디서든 가까운 사전투표소에서 투표하실 수 있습니다. 집 근처가 아니어도 괜찮으니 편한 곳을 찾아가시면 됩니다. 사전투표소는 인터넷 포털 사이트에서 사전투표소 키워드로 검색하거나 중앙선거관리위원회 홈페이지의 사전투표소 현황 페이지에서 투표하고자 하는 지역의 시군구를 선택하여 확인할 수 있습니다. 투표소 위치와 장애인 편의시설 등 시설 정보까지 바로 확인할 수 있으니 미리 확인하고 방문하시면 편리합니다. 사전투표소 바로 찾아보실 수 있도록 고정 댓글에 링크 남겨드릴게요. 사전투표장 가실 때에는 주민등록증, 운전면허증, 여권 등 사진이 들어간 신분증만 챙기시면 됩니다. 투표소에 도착하면 안내에 따라 줄을 서고 신분증을 제시해 본인 확인을 받습니다. 그 다음 투표용지를 받게 되는데요. 주소지와 같은 지역에서 투표하시는 분들은 투표용지만, 다른 지역에서 투표하시는 분들은 투표용지와 함께 회송용 봉투도 받으시게 됩니다. 기표소에 들어가서는 제공된 도장으로 한 번만 네모칸 안에 정확히 찍으셔야 합니다. 투표를 마치면 투표지는 반으로 접어 투표함에 넣고 관외 투표의 경우에는 봉투에 밀봉해서 넣으시면 됩니다. 요즘 투표 인증샷 많이 찍으시는데요. 투표소 안에서는 사진 촬영이 절대 금지입니다. 투표지나 기표한 내용을 찍어서 올리면 법에 걸릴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인증샷은 투표소 밖에서만 찍으시고 특정 후보를 지지하거나 반대하는 표현은 신중하게 하셔야 합니다. 좀 더 자세한 대통령 선거 관련 정보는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투표는 우리의 소중한 권리이자 의무이니 꼭 소중한 한 표 행사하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정보반장이었습니다.